생각해보면 그게 맞을 아무런 근거가 없다고 생각하거든요.
일도 없다.
예.
내로라는 한국의 이과계열 교수들이 한 곳에 모여서 사주에 대한 뒷담을 하는데,
사주가 자체가 불확실하다.
이들의 신랄한 비판이 이어지는 사이 다 듣고 있던 한 남자, 연말연초에 가장 만나기 힘든
사주와 관상을 정밀하게 분석하는 박성준 역술가네.
역술가의 등장.
잘생긴 미스터 사주. 야.
교수님들은 질문 러쉬를 이어가는데,
이러이런 사주팔자를 갖고 있는 분들은 이혼수가 있다라고 얘기할 때 그게 어떤 근거로 그런 얘기를 하게 되는 거예요?
네. 가능성이죠. 일단은 그 사람이 태어날 때 동양 철학에서는 목화토금수라는 오행의 에너지를 가지고 태어나게 됩니다.
자연을 설명하는 직관적인 사고방식일 뿐이거든요. 근데 그게 왜 인간의 삶에 영향을 미친다고 주장하시는지가 제 질문.
아니 죄송한데 지금 너무 청문회 같아서.
한치도 양보하기 힘든 각기 다른 분야의 전문가들은 첨예한 대립각을 세웁니다. 과연 과학자들과 역술가의 대립은 어떻게 흘러갈까요?
대표적인 유사과학적 사고방식이라고 봐요.
물리학이 인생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뭐가 도움이 되냐라고 하면
일상의 고민을 T적인 사고로 해결해주는 눈치 안 보는 과학자 선배들의 상담소 T끌모아 해결. 본 프로그램은 과학기술정통부와 한국과학창의재단의 지원으로 제작되었습니다.
한국 최고의 명문 제2대학교에는 학생들 사이에서 전설처럼 입에서 입으로 전해 내려오는 한 동아리가 있습니다. 바로 이과생들의 고민을 함께 나눈다는 상담 동아리 T끌 모아 해결단입니다.
상담원 친구들의 문제를 해결해줄 교수님 같아 보이는 선배님들의 등장. 화학 선배 장홍제, 통계물리학 김범준 선배, 천문학 지웅배 선배, 뇌공학 최명환 선배, 진화생물학 김준홍 선배. 이렇게 모인 각 과학 분야의 대선배들은 어떻게 고민을 해결해줄까요? T 해결단의 첫 손님은 그야말로 요즘 대세인 브라이언 씨의 고민은 뭘까요?
제2의 전성기 맞이. 잘 살고 있는데 무슨 걱정이 있어서 우리 동아리방을 찾아온 거예요?
사실은 제가 사주를 너무 자주 보는데
사주 얘기가 나오자 표정이 굳는 선배들.
매번 저한테 이제는 이혼수가 있다고 하니까 이혼수.
아 진짜?
사주를 너무 자주 보는데
전문 분야와 아예 반대되는 질문을 가지고 온 내담자.
이혼수가 있다고 하니까 연애를 할 마음이 좀 안 들어요.
브라이언의 고민은 사주를 볼 때마다 이혼수가 있다고 해서 연애할 마음이 안 든다는 것인데요. 어떡할까요?
근데 내가 알고 되게 크리스찬으로 알고 있는데.
아, 맞아요.
독실한 기독교인인 브라이언, 어쩌다 사주에 빠졌을까요?
교통 조심하라고.
오.
근데 우리가 다 교통은 조심해야 돼.
그 저희 엄마도 저 3살 때부터 차 조심하라고 하셨어요.
그렇죠.
하지만
3, 4월 조심해라.
정확하게 봄을.
그래서 4월 달에 교통사고 났잖아요, 내가.
야, 진짜.
그게 소름 끼친 거예요.
이건 소름이다.
네.
이사 운이 있네요.
아, 진짜요?
그때 딱 이사 간 거였지.
신기하다.
그러니까 이거 너무 딱딱 떨어지는 느낌 나니까. 맞네.
그렇지. 이렇게 되면 믿을 수밖에 없죠.
여러 경험을 통해 사주를 믿게 된 브라이언. 선배님들은 사주에 대해 어떻게 생각할까요?
일단 이 고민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사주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선배들은 어떠세요? 사주 본 적은 있으시죠? 준홍 선배.
없어요.
준홍 선배 없어요?
없어요. 아니, 어릴 때도요?
이과생의 자존심이랄까?
저도 한 번도 안 봤어요.
진짜?
네.
홍재 선배는요?
저는 뭐 토정비결도 매년 보고.
화학 선배를 제외하고는 모두 사주에 부정적인데
홍재 선배는 사주를 믿으시는 거네.
아, 믿는다기보다는 그냥 신년이나 그냥 재미삼아 궁금하거나 그런 정도로.
재미삼아. 아, 근데 한 번 봤는데 이혼수가 있었던 거예요? 아니면 여러 번 봤는데 다 이혼수가 나왔어요? 여러 번 봤는데 다 이혼수가 나온 거예요?
그럼 통계적으로 약간 정말 이혼수가 있을 수도 있는 거예요?
근데 그게 몇 번이나 봤는지에 따라 다르죠.
몇 번 이상 봐야 유의미해요?
10명 만났는데 10명이 다 이혼수 있다 그러면요.
그거는 조금.
날카로운 질문에 물리학 선배는 암산으로 대응합니다.
2에 우연이라고 따지면은 2의 10승분의 1이니까 2의 5승이면 32. 32 1000분의 1.
지금까지 총 몇 분한테 보신 거예요? 지금까지.
6분?
근데 6분이 다 이혼수 때.
이에 천문학 선배가 날카로운 질문을 합니다.
근데 약간 우리가 그 고민해야 될 게 하나 있을 것 같아요. 두 번째 방문부터는 딱 똑똑똑 하고 나서 제가 딴 데 가서 하니까 이혼수가 있다고 하던데 라고 말을 시작했어요.
굉장히 T적인 추론 능력은
Yo, you're smart.
효과가 확실했고.
아니, 그러면 그 말 자체가 시작부터 나는 저는 근데 이혼수 있다고 들었는데요. 제가 먼저 말.
저는 이게 어떻게 보면은 틀렸던 거 기억나는 거 있어요. 사주 하시는 분들이 틀렸던 것도 많을 거 아니에요.
진짜 맞았던 것만 기억나.
맞았던 게 주로 기억나는 게 여러 경험하면서 다 기억하는 게 아니라 되게 특징적인, 되게 두드러지는 것들을 잘 기억해요.
맞는 것만.
그래서 맞는 것만 딱 맞았을 때 너무 두드러지니까 그것을 선택적으로 좀 기억하는 게 있지 않을까.
갑자기 그렇게 말씀하시니까 틀린 거를 까먹게 되네요.
이어지는 선배님들의 융단 폭격.
보통 그 바넘 효과라고 아예 용어가 있어서 바넘 효과 대표적인 게 막 당신은 되게 활발하고 이런 사람이지만 뭐 가끔은 자신에 대해 비판적이다. 이런 말 들으면 다들 나 좀 그런 것 같은데 라고 생각을 많이 해요.
맞아요.
일단 기본적으로 우리 이과 선배들은 다 사주를 안 믿는다예요. 기본적으로는.
아예. 이게 생각해보면 그게 맞을 아무런 근거가 없다고 생각하거든요.
일도 없다?
예. 사주가 자체가 불확실하다. 이게 통계적으로 의미가 있으려면 각각의 사주팔자에 대해서 충분한 데이터가 있으면 그걸 갖고 통계적인 추론을 하는 게 가능한데 우리 그 사주팔자를 처음 만드신 수천 년 전 선조님들이 데이터베이스와 엑셀을 돌렸을 리도 없고 이게 충분한 데이터에 근간했을 리가 없어요.
가도 되지 않나 집에?
아니요, 가지 마세요.
아니, 그렇다면 고민 해결 아닌가요? 가세요. 그때 외로운 브라이언을 구원할 아주 지독한 제작진의 짓궂은 게스트 초대가 이어집니다.
연말 연초면 이분 만나기가 가장 어렵다고 하는데 사주와 관상을 정밀하게 분석하는 박성준 역술가네.
이과생들의 공간에 나타난 사주 전문가.
우리 브라이언 형한테 이혼수가 있습니까?
사실 그 이혼수가 있는 사주의 유형들이 있어요. 브라이언님은 이혼수의 유형에 여러 가지를 많이 가지고 계세요.
실제로 브라이언은 이혼수가 있다고 하는데
약간 완벽주의, 강박, 결벽 이런 게 있거든요.
아, 그렇지.
그리고 분석하고 파고드는 자신만의 기준이 좀 강한 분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관계에서 좀 비판적이 되기 쉽고 남의 단점이 잘 보여요.
그러네.
내 사람과 남에 대한 구분이 확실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죠.
자자, 그런데 짚고 넘어가야 할 게 있습니다.
범준 선배가 아예 부정을 하셨거든요.
네.
이게 사람이 만들어지는 분은 상관없어요.
사주가 자체가 불확실하다. 사주가 미래 예측을 한다는 건 아무런 근거가 없어요.
사주에 대한 신랄한 비판을 다 듣고 있었던 성준 선배.
그럼 질문을 하나 해볼게요. 아까 이러이런 사주팔자를 갖고 있는 분들은 이혼수가 있다라고 얘기할 때 그게 어떤 근거로 그런 얘기를 하게 되는 거예요?
네. 가능성이죠. 일단은 그 사람이 태어날 때 동양 철학에서는 목화토금수라는 오행의 에너지를 가지고 태어나게 됩니다. 그러니까 동양 철학에서는 모든 사람을 대자연의 일부로 보는 거죠. 사주라는 것은 그 사람의 태어난 생년월일시의 어떤 기운이 기질과 성향과 성정을 결정한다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나의 기준을 알 수 있고 그 사람을 이해할 수가 있는 거죠.
그냥 자연을 설명하는 직관적인 사고방식일 뿐이거든요. 누구나 볼 수 있는 자연에서 벌어지는 간단한 자연현상을 일반화시킨 다음에 그거는 이해해요. 나무가 불 붙어서 그 불이 되는 거는 당연하잖아요. 근데 그게 왜 인간의 삶에 영향을 미친다고 주장하시는지가
죄송한데 지금 너무 청문회 같아서 약간 웃으시면서 좀 말씀해 주시면.
빡세죠? 역술인과 과학자의 첨예한 대립은 계속 이어집니다.
자연에 대한 관찰에 기반한 굉장히 단순한 사고방식을 복잡다단한 인간의 삶에 극단적으로 일반화해서 적용하는 대표적인 유사과학적 사고방식이라고 봐요. 대표적인 유사과학적 사고방식이라고 봐요.
물리학 선배의 강력한 발언에 싸늘해지는 동아리방. 그때 역술인의 반격이 이어집니다.
물리학이 인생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뭐가 도움이 되냐라고 하면
별로 안 돼. 항복, 항복.
제가 물리학에 대한 어떤 공부의 깊이가 없기 때문이라고 판단하시는 것처럼 운명이나 운에 대한 동양 철학에 대한 어떤 깊이 있는 공부가 안 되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
말로 먹고 사는 역술가에게 넉다운 당하는 선배님.
공부하세요.
말씀하시는 걸 들어보니까 그 보통 어떤 사람이 기술하는 것들이 되게 두루뭉실해요, 과학적으로 봤을 때. 뭐 저는 이타성을 연구하기 때문에 누구나 다 이타적인 게 있고 누구나 다 이기적인 면이 있습니다. 그래서 정확하게 얘기하면 사람은 모두 다 조건부 이타주의자예요. 그러니까 어떤 어떤 환경에 있을 때 어떻게 이타적이다라는 걸 얘기할 수 있는 거죠.
맞아요.
그러니까 아까 말씀을 들어보니까 브라이언 씨에 대해 말씀해 주시는데 그거는 저 얘기인데?
그러니까
저도 제 얘기라고 해도
그 얘기는 마치 누구나 눈, 코, 입이 달려있다는 거하고 똑같은 얘기인 것 같아요.
일당백 역술가의 말빨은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눈의 시력이 다르고 코의 기능이 다르고 여러 가지 욕구의 강약이 다르고 강도가 다른 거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연구하는 것이 이제 철학이고 명리인 것 같아요.
아까 해주신 얘기에는
대한민국은 음양의 태극과 주역의 사괘가 태극기에 박혀 있는 나라예요.
대한민국. 아니 이건 반칙이죠.
그 나라에서 제가 이것에 대해서 음양오행과 어떤 균형과 조화라는 명리와 관상에 대해서 이렇게까지 얘기를 해야 되는가. 이 환경이 너무 안타깝고 제가 조금 더 이런 어떤 대중의 편견과 어떤 왜곡에서 벗어나고자 더 열심히 해야겠다 이런 생각이
왜냐면
이어서 관상에 대한 질문도 나오는데
사주와 관상 사이의 연관성이 또 있을 것 같은데 그런 것이 밝혀진 게 있는지 좀 궁금했어요.
네. 그 조선을 세운 이성계가 자신의 태어난 생년월일시와 똑같은 사람을 찾았다고 그래요. 근데 그 사람은 이제 양봉업자였어요.
네.
양봉업자였는데 나는 조선을 세우는 위대한 일을 했는데 당신은 어땠냐고 물어보니까 양봉 사업이 너무 잘 돼서 직원들을 많이 뽑고 큰 돈을 벌었다고 얘기했거든요.
네.
큰 운의 흐름과 맥락은 좀 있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유사함이 있을 수 있고 그리고 타고난 관상도 있지만 관상을 보게 되면 어떤 한 분야에서 깊이 있게 공부하고 노력한 사람들은 얼굴에 격이 있게 되거든요. 그런 것들로 이제 판단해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관상에서 얼굴에 이제 형상이 있고 눈빛이 또 관상에서 굉장히 중요한데 눈빛의 영역이 있고 그리고 잘 되는 분을 보게 되면 기세 같은 게 느껴지잖아요. 그런 에너지를 전체적으로 보고 그 사람을 이해하는 확률적인 것들을 높여가면서 사람을 알려고 하는 노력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다면 한 분야를 오래 연구한 물리학 선배의 관상은?
격이 나타나나요?
격이 있나요, 관상에?
예?
태어난 시간 정보와 이제 얼굴을 봤을 때는 굉장히 어떤 자기 사고에 빠져 있다.
신평전은 끝나지 않았습니다.
맞아요, 맞아. 잘 맞추시네.
과학이다란 말 있어요.
그러니까.
진짜 우리 진짜 관상 과학이다 이런 말 있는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많이 하죠.
그 천문학의 역사를 보면 관상을 과학으로 받아들이려고 시도했던 그 시절이 있어요. 별과 은하의 겉모습을 보고 이 별이 어떤 특징인지 은하가 어떤 특징인지를 알고 싶었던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과학에서는 이런 겉모습, 형태학을 분류하는 거를 morphology라고 이야기를 하거든요. 그 사람 얼굴 분류하는 것처럼 은하의 모습도 이런 식으로 분류를 해요. 모양만 가지고 분류를 한 건데 소용돌이 친 애들은 더 파랗고 알고 보니 더 어리고 푸른 별들이 많은 거고 동그란 은하는 이제 늙은 별들이 많아서 이제 불그스름하게 보이는 거죠.
그러네요. 고인물이구나.
그러니까 은하를 가지고 관상을 보는 거죠.
아.
그런데 더 과학이 발전하면서 은하들의 생김새만으로는 은하의 디테일한 모든 거를 판단할 수가 없겠다. 이제 세부적인 요인들이 더 많이 밝혀지게 되는 거죠. 그래서 그러니까 우리가 왜 관상 같은 거를 좋아할까? 또 천문학자들도 왜 저런 은하 morphology, 겉모습 보기를 했을까를 생각해 보면 좀 재미있게 표현하자면 우리가 게을러서 그런 것 같아요. 한 사람에 대해서 사실 제대로 알려면 얘랑 10년, 20년 지내고 모든 모습을 다 봐야 알 수 있고 은하도 사실은 우리가 은하 옆에 두고 진짜 몇 억 년 봐야 은하가 어떤 애인지 알 수 있을 거 아니에요. 근데 안타깝게도 우리한테는 자원이 한정되어 있으니까 내 시간과 에너지를 최소한으로 써서 일단 직관적으로 제일 잘 드러나 보이는 겉모습을 보고 혹시 어디까지 판단할 수 있을까 이거를 좀 알아내려고 했던 그런 습성이 있는 것 같아요.
천문학 선배는 인간의 직관성이 관상을 발전시켰다 얘기하고 이어서 뇌공학 선배도 관상에 대한 긍정적인 소견을 밝히는데요.
과학적으로 생각해 볼 부분이 사주보다 관상 쪽이 훨씬 더 높다고 생각합니다. 관상을 그냥 사진만 보는 게 아니라 아까 여러 가지 움직임이나 눈빛 이런 걸 보신다고 하셨는데 그 저희가 동물 실험에서도 미세하게 근육이 떨리고 눈빛이 흔들리고 하는 것들을 분석하면은 얘가 앞으로 어떤 행동을 하는지에 대한 예측력이 100% 아니지만 어느 정도 있습니다.
아.
미래 선택도 예측을 하잖아요. 그래서 이런 것과 비슷한 것들을 얼굴 미세 운동을 분석하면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럼 관상으로 미래를 예측할 수도 있다는 거 아닙니까?
이 100% 맞춘다. 당연히 그거 아니죠.
그러니까 예측할 수 있는 근거를 찾을 수 있는 것 같아.
뭐 예, 근거가 없진 않다.
네.
그 정도인 것 같아요.
있잖아요.
예.
다음 질문이 이어집니다.
브라이언이 사주에도 빠져 있지만 평소에 이렇게 오컬트 중독이라고 그래서 괴담이나 뭐 호러 영상만 찾아보고 그런다는데.
진짜요?
제가 또 딱 한 번 약간 귀신을 본 경험도 있으니까
사주에 이어서 귀신을 본 경험을 이야기하는 브라이언.
싶어서 내가 잠깐 이제는 다용도실에서 지금 정수기 물 이렇게 딱 내리고 있었는데 거실 쪽 뜬 키 작은 사람이 서 있는 건데 여잔지 남잔지 정확히 구분이 안 돼 있지만 그 난 룸메이트가 장난치는 줄 알고 에이 뭐 거기서 장난치지 했는데 갑자기 룸메이트가 룸메이트 방에서 너 거기서 뭐하니 이렇게 말하는 거야. 그래서 갑자기 으쓱한 거지. 아 이것도 누구한테 말하면 또 안 믿을까 봐 얘기 안 했지 그날. 다음 날 똑같이 작업실 이렇게 딱 세팅하는데 작곡가 동생을 불렀어.
네.
물 하나 챙기고 갈게요 했더니 어 그래. 근데 갑자기 주방 갔는데 5초도 안 됐는데 얘가 막 달려 들어와. 형, 저 좀 전에 귀신, 애기 귀신 봤어요. 이러는 거야 나한테.
아.
그러니까 나도 소름 끼치고 내가 본
소름.
오,
자리에서 똑같은 거 봤으니까.
오, 뭐야?
아니 저도 예전에 귀신 본 적 있어요. 딱 한 번 봤는데 밤에 TV를 이렇게 보다가 채널을 계속 돌리고 있었어요.
진짜? 언제요? 네.
근데 한 채널만 계속 찌지직거리는 거예요.
그럴 때 있죠.
이 채널만 왜 이러지 하고 있는데 갑자기 뭔가 형상이 나와. 딱 그 사람 얼굴만 딱 나오는데 시꺼매요 그냥. 이거 귀신이야. 나 귀신 딱 이거야.
너무 무섭잖아요. 그랬는데 내가 오늘 이게 뭔지를 봐야 내가 그래도 이 집에서 앞으로 TV를 보고 살 것 같은 거야. 이대로 끄면 난 이 TV를 다 영원히 못 켤 것 같은
오기가 생기지.
이사 가고 싶고.
거예요. 그래서 나 진짜 무슨 객기인지 그 채널로 다시 돌아갔어.
근데
근데 진짜 선명해져 있는 거야.
그냥 누나 얼굴에 비춘 거 아니야? 그냥 누나 얼굴에 비춘 거 아니야?
아니야.
당연히 우리 T스러운 이과 선배들은 믿을 리 없고
이런 얘기 참 재밌지 않아요? <laughs>
바로 반박에 들어가는데
그럼 그 채널 가면 다시 있나요?
아니요, 뭐 그 이후로는 못 봤죠.
근데 왜 귀신이 왜 텔레비전 안에 들어가 있어요?
그건 저도 모르죠.
그 채널명은 기억하세요?
왜 텔레비전에 들어가 있어요?
가만히 듣던 역술가 선배 뭐라고 할까?
제가 명리를 얘기할 때 느낌이 이런 답답함이었어요.
예.
일격의 선배들을 정리합니다.
<laughs> 난 봤는데.
예, 저는 분명히 봤어요.
저는 여기가 이제 상담소잖아요.
예, 예.
근데 브라이언 님이 나는 이혼할 가능성이 있다고 들었는데 그것에 대한 걱정에 대한 얘기를 이제껏 어떤 얘기를 한 것이 있는가.
예. 예.
정곡을 찔립니다.
그러네요.
예전에는 과학적으로 입증하지 못해서 뭐 비과학이라고 불렸던 것들이 과학이 발달하면서 과학적으로 입증이 된 사례가 없나요?
있죠. 두 가지 예시를 드리면 첫 번째는 가위눌림은 입증이 됐어요. 두 번째는 얼마 전에 있던 일인데 그 도깨비불이 왜 생기는 것이냐. 불이 막 차오르는 기현상으로 많이 이야기되는데 이게 왜 그런 일이 생기는가가 700년 만에 비밀이 밝혀졌어요.
아, 밝혀졌어요?
처음으로 도깨비불을 과학적으로 증명하려고 시도했던 게 뉴턴이었어요. 그다음에도 우리가 뭐 110볼트, 220볼트 말할 때 쓰는 뭐 알레산드로 볼타나 이런 유명한 화학자들도 계속 이걸 추론하다가 이제까지 알게 된 거는 이제까지 이게 어떤 연료인지는 알았어요. 왜냐하면 유기물이나 식물이나 동물이 썩으면 거기서 메탄가스가 나와요. 근데 얘가 왜 불이 붙을까를 도저히 설명 못 하는 거예요. 근데 이 불이 붙는 게 재밌게도 물방울 때문에 불이 붙는 게 밝혀져요. 물방울이 떨어져서 작은 조각이 될 때 거기서 불꽃이 나오고 이게 점화하기 충분하다라는 거가 이번에 밝혀져서 그래서 늪지대나 이런 물이 고이고 비가 올 때 오히려 이런 게 생기는구나 이렇게 밝혀졌고,
과거의 미스터리가 현대과학을 통해 밝혀진 사례 중 하나인 도깨비불.
진경 누나 말씀하신 그 사람 얼굴 같은 거 이거 때문에다라고 말할 수는 없지만 과학적으로 그래도 설명하는 게 보색 잔상이라는 현상이 있어요.
예.
보색 잔상?
네, 화면에서 어떤 뉴스나 이런 데 나온 사람 한참 보다가 어두운 채로 돌렸다. 한번 깜빡이는 순간 그 사람 모양대로 푸스름한, 아니 가능성 중 하나다.
아니라니까요.
그럼 우리 집에서 본 거는요?
선명했습니다.
저랑 그 아는 동생.
그거는 너무 신기했어요.
과학도 브라이언 씨의 귀신썰은 반박하기 힘들어 보입니다.
그렇다면 신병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내가 몸이 너무 아파서 나는 무당이 될 수밖에 없었다. 그 신을 받을 수밖에 없었다.
아, 신내림.
신내림 받는 사람들 보면 그건 어떻게 생각하세요?
저는 그런 걸 보면은 고통 회로가 너무 많이 활성화돼가지고 신체 고통을 겪고 힘들어하시는 분들 많이 있잖아요. 진통제 개발하시는 분들 들어보면은 그 플라시보 효과가 실제로 상당히 강력해가지고 그걸 넘어서는 게 상당히 어렵다 뭐 그런 얘기들도 하시더라고요. 그 신경 회로를 활성화시키면요. 진통제 안 먹어도 덜 아프고 예, 그런 의식 같은 것이 어떤 형태로든 그 고통 회로를 낮추는 뭔가 플라시보 효과를 강력하게 유발하지 않았을까.
그래요? 그럼 무속인 분이 돌아가신 아버지의 목소리를 똑같이 내면서 그 지방의 언어를 쓰면서 얘기를 해서 공감하고 눈물을 흘리는 건 어떻게 보세요? 두 명만 알았던 내밀한 상처와 고통과 비밀을 아는 부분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정말 놀랍네요, 그건.
그때
두 명만 알았던 것이 아닌 거죠.
또 T적 사고 회로를 돌리는 선배.
영적 세계, 뭐 귀신 그런 걸 얘기하시는 분들에 대해서 제가 굉장히 재밌다고 생각하는 게 그게 이제 우리가 사는 물질 세계하고는 다르다고 얘기하잖아요. 근데 항상 자꾸 물질적인 증거를 찾고 싶어 하세요. 봤다, 뭐 둘만 아는 얘기를 어떻게 알겠느냐. 근데 사실 영적인 정말로 세계가 있다면 우리가 사는 물질 세계하고 아무런 관련이 없지 않을까요?
아, 저는 너무 이 자리가 답답해요. 상담소라고 오긴 왔는데 이렇게 막혀 있는 사람들이 있는가. 이렇게 타인에 대한 연민과 어떤 측은함을 갖지 못하고 오로지 숫자와 자기만의 생각에 갇혀서 사는 이런 답답함이 여기 말고 또 있겠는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여기 계신 분들 한 분을 모셔놓고 저희 쪽 사람들 한 5, 6명과 같이.
근데 이렇게 귀신을 부정하고 계신 선배들이 현실적으로 가능할 것 같다고 뽑은 한 가지가 좀비라고.
코디셉스 계열이라고 해서 거미나 개미 같은 애들이 감염되면 이제 그 곰팡이가 지시하는 대로 이제 움직여서 마지막에 뭐 곰팡이가 서식하기 좋은 장소에서 이제 죽고.
Cordyceps가 우리 친숙한 말로 하면 동충하초예요. 까지는 사람은 몸이 그래도 체온이 일정하게 있으니까 이런 곰팡이가 들어와도 못 살 거다. 이것 때문에 안전하다고 이야기를 해왔는데 지구 온난화가 되면서 그 곰팡이 종류들이 사는 온도가 높아져서 체온에 거의 많이 따라왔대요. 그래서 정말 절대 불가능하다라고는 할 수 없다고. 사람이 감염되는 그런 게 생긴다면 우리도 그렇게 될 수도 있고.
브라이언 고민을 해결해주기 위해서 여러 얘기를 하다 보니
아, 진짜요?
저 미안한데요.
여기까지 왔는데요.
뭐가 해결된 거예요?
아무것도 해결되지 않았고 그렇게 돌고 돌아 재밌는 얘기를 많이 나눈 결과
몰라 나도 지금 우리 집에 귀신 많다 이거였나?
과연 고민에 대한 결론이 어떻게 나올까요?
이혼수가 있어도 다 형하기 나름이다. 걱정 말고 연애해라.
B. 돌다리도 두드릴 겸 연애 말고 솔로의 삶을 즐겨라. 해당되는 모자를 쓰시면 됩니다. 올레! 와.
어떻게?
걱정 말고 연애해라가 나왔습니다.
영어 속담에 "World is your oyster라는 말이 있듯이 모든 어떤 것은 마음먹기 나름이라고 생각해요.
The world is your oyster. 알죠?
그러니까 자기한테 예.
제가 역술가는 아니지만 만약에 제가 제 미래나 이런 거를 어느 정도 예측할 수 있다 했을 때 만약에 나에게 그런 이혼수가 있다, 그럼 그것 때문에 모든 선택을 멈추진 않았을 것 같아요. 사랑하는 사람이 있다면.
B를 원하셨으면은 이 자리에 안 나오셨을 것 같아요. 아무래도 결혼에 대한 마음이 있으시니까 당연히 나오셨을 것 같고.
역시.
일상 속에서 느끼는 궁금증이나 SNS에서 떠도는 유사과학적 이야기들을 T스러운 분석으로 토론하는 신개념 과학 상담 예능 T끌모아 해결은 매주 수요일 밤 11시 JTBC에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본 프로그램은 과학기술정통부와 한국과학창의재단의 지원으로 제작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몽이었습니다.